어, 잡았다! 법솥! 오늘은요 재밌는 거 할 거예요. 쓰레기가 나올지 물고기가 나올지 아니면 유물이 나올지 아무도 몰라요. 지금 지도를 통해서 웅덩이를 지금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를 왔어요. 왔는데 아니 웬걸 물이 빠져가지고 지금 없네. 아, 그래가지고 일단 plan B 장소로 바로 이동할게요. 와씨, 웅덩이 찾기 개빡세네요. 와, 차만 안 받았으면 좋겠거든요 팬분들. 어, 아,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. 자, 일단 도착했습니다. 오케이 팬분들, 이 장소에서 일단 각종 여러가지 모시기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팬분들, 물고기 존나 큰 거 있는데요? 와, 진짜 오늘 물 빼가지고 팬분들 물고기 막 나오면 엄청 좋은데 어, 제 방송에서 그런 거 기대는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. 다른 유튜버분들 실력 좋으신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. 어, 근데 재미는 내가 더 있어. 반박 불가. 끝. 어. <laughs> 사랑해요. 아니 팬분들 딱 세팅하고 있는데 탈모돼지가 똥매렵대. <laughs> 그래서 여기다 싸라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자기는 선비라서 이런 데서 못 산대요. 아니 우리 일해야지 자기야. 와, 악덕사당 만드네. 일단 여러분들 갔다 올게요. <laughs> 빨리 가자. <laughs> 오케이, 똥쟁이 시가랑 왔습니다. 아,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, 저는 지금까지 이 양수기 콘텐츠 하면서 단 한 번도 간편하게 one shot one kill로 물 빼는 거 성공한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아까 분명히 물고기 큰 거 지나가는 거 봤거든요 여러분들. 요렇게 가는 그 물방울 같은 게 큰 덩어리 네 개가 보였습니다. 네 개. 그런데 말입니다, 여기서 한 가지 추가. 물고기가 엄청 빠르잖아. 빠르니까 이제 이 스티로폼을 타고 족대로 빵! 요거에다가 물고기가 없어. 그러면은 자석 낚시로 던져서 빵! 제일 중요한 거는 음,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일단 설치할게요. 여러분들, 아 진짜 너무 화나네요. 예, 안 되고요. 그냥 스티로폼 타고 족대질하고 자석 낚시 해볼게요. 이거 시간 정확히 뭐 안 쟀는데 진짜 거짓말 하나 네 시간 가까이 됐을 겁니다. 일단은 여기 배 타고, 아, 아씨, 신이 나에게 이런 시련을 줄까요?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건 안 돼. 응. 그냥 갔다 오겠습니다. 그리고 뭐 기대하지 마세요. 뭐 안 나옵니다. 다들 아시죠? 갔다 올게요. 갔다 올게요. 어! 지랄을 한다. 여기 뭐야 이거. 어. 아, 그냥 오늘은 그냥 어? 세상이 그냥 다 삐뚤어 보이네 그냥.
예, 그냥 멀찌감치 던지고요. 이게 그냥 끌어당기면 돼. 응. 그냥 딸려오는 거 보면 없네요. 아, 이것도 때려칠까요, 여러분? 요 새끼 지금 사왔습니다. 때려치진 않을게요, 팬분들. 여기 물을 싹 빼면은 저의 노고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 알아주실 거죠? 아, 이러지 말라고! 아! 아! 야, 나가라! 야, 카메라! 야, 몇 시간 만이야! 야, 여덟 시간만 미쳤어요. 팬분들 박수! 와, 근데 물 진짜 빨리 빠지는데요? 까만 색깔이 빠진 거거든요. 음. 물 콸콸콸 아주 잘 나옵니다. 와, 근데 이거 도대체 진짜 언제 끝날지가 막막하네요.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영상 찍고 있거든요. 근데 이러고 있으면 내일 뭐 할지 생각이 안 나는데, 왜냐면 저는요 이 정신력이 하나밖에 못해요. 아, 진짜 그렇다고 해서 꼼꼼하지도 못하고 참 신기한 놈이야. 어. 엄마 아빠 사랑해. <laughs> 일단 시간랑 잘게요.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이따 만나요. 여러분, 지금은 씨가 보내주고 혼자 양수기 앞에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생각을 잘못한 것 같은데요. 물은 분명히 엄청 빼는데 왜 안 빠지죠? 돌아버리겠네. 아, 이따 뵐게요. 와, 시간 엄청 많이 지났습니다. 물 진짜 엄청 많이 뺐죠 여러분. 어, 일단은 쭉쭉쭉 계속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팬 큰일 났습니다. 차에서 지금 가만히 있었는데 지금 이게 호스 빠져가지고 지 혼자 막 춤추다가 사망했거든요. 돌아버리겠네 진짜. 지금 이게 안 땡겨지거든요. 떨어지고 나서부터 딸깍이도 온으로 돼 있고. 아, 왜 안 되는 걸까요? 왜 이렇게 날 도와주지 않는 건가? 신은 나를 버렸나? 신은 있는 건가 없는 건가? 아, 일단은 이거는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고장나가지고 내일 대여해서 마저 해볼게요. 아, 그리고 시가도 고장났다 그러니까 저한테 욕 한 바가지 하면서 바로 와줬습니다. 예, 내일 뵙겠습니다 팬분들. 야! 우리 헤어져! 다시 만나지 마! 알았어! 꺼져!
Okay, bye.
짠! 이튿날에 찾아왔고요. 오늘 바쁘니까 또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. 일단 양수기는 수리하는데 칠만 원 들었고요. 시가가 지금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은 오늘도 파이팅 넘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한 네 시간 정도만 빼주면 될 것 같아요. 네 시간. 어, 말조개가 굉장히 많을 거고 물고기도 큰 놈들 왔다 갔다 하는 거 저녁에도 다 봤거든요. 어? 뭐야? 물 다 빠졌네! 지금 물은 다 빠진 상태니까 이 안에 들어가서 말조개든 물고기든 뭐 살아있는 놈이든 어, 일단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안녕히 계세요. 아, 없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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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가 말랐어! 나 물고기 안 먹어! 알레르기 있어! 나 조개 안 먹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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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! 미역 잡았다. 잘 먹겠습니다. 어, 시금치랑 맛이 똑같네. 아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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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갈게요. 굿바이. 아, 어이가 없네 진짜. 양수기로 이틀간 물 빼면 생기는 일 바로 이겁니다. 아, 개같은!